왜요?
에?
왜요? 뭐 하세요?
아니, 넬리 찍고 있지.
왜?
아니, 요즘에 너무 바빠 보여가지고.
바쁘죠. 뭐, 반 친구들이랑 좀 이야기할 게 있어서.
이야기 그렇게 할 게 많아?
그쵸. 우리 숙제가 많고 공부해야 할 것도 많아서.
그래요?
음.
아니, 요즘에 봐봐. 지금 계속 카톡 아니고 이거 디스코드지.
음. 뭐, 무슨 문제가 있어요?
아니, 문제 없는데. 요즘에 너무 바빠져가지고.
질투?
질투?
어.
뭐 질투는 무슨 질투야? 뭐 하는가 싶어서 보는 거지.
그냥 반 친구들이랑 이야기하지.
반 친구들?
음.
반 친구들 몇 명이야? 몇 명이에요?
몇 명?
어, 몇 명이에요?
한 30?
30명?
음.
어, 좋겠네, 많아서.
그치. 근데 모두가 오는 거 아니에요.
그 남자는 몇 명인데요?
남자는 한 스물, 20명.
20명?
어.
남자 많네. 여자 몇 명인데?
그럼 10년, 아니 10년, 10명이지.
10명?
어.
어, 아이, 당연하지, 그래.
응, 응.
어, 그래? 남자가 훨씬 많지.
뭐, IT 프로그램이라서 그렇죠.
공대?
보통, 보통 그렇지.
테크닉? 그래?
음. 뭐, 좀 질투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닌데?
오빠, 그 질투할 필요가 없어, 진짜. 애들이야. 애기들이야.
뭐, 애기들 뭐, 질투 안 하는데, 나?
그래?
그냥 물어보는 거야. 너무 바빠 보여서 요즘에.
응, 그래.
나랑 좀 놀자, 이렇게.
아, 좀 바쁘지.
음,
숙제가 많고. 그리고 반 친구들이랑 뭐, 탑을 이렇게 비교해서 나누어서.
그러니까. 아, 숙제 같이 하고 이렇게 서로 물어보고.
이렇게, 어, 맞아.
좋은 친구들이네.
응.
음, 그, 그러면은 수업을 계속 같이 듣는 거죠?
그쵸.
수학
가끔 누가 안 오고 그런데 보통은 다 같이 듣지.
하루에 3시간, 3시간 듣지.
4시간.
4시간, 4시간? 몇 시간 듣는데 수업?
아, 2시간, 2시간.
2시간, 2시간 들어?
응,
자주 만나고. 음.
그치. 오빠, 애기들이야.
어? <laughs> 아니 뭐 자꾸 애기들이래.
애기.
좀 밝게 돼 있어?
아니, 좀
너무 밝게 돼 있어?
아니, 괜찮아.
아니 뭐 자꾸 애기들이래.
아니, 너무 질투한 것 같아서.
아니 질투하는 게 아니고 걱정돼서 그런 거지.
무슨 걱정이야.
나랑 안 놀까 봐.
놀 거지.
놀 거지?
응,
아니 그거는 동아리 같은 데도 사람 많겠네?
어, 막.
너 학교 전체에 그냥 남자가 많지 여자보다 보통.
근데 생각보다 여자가 좀 많아.
아니 그러니까
어. 그래.
생각보다 많은데 학교 전체를 봤을 때 남자가 훨씬 많지 여자보다.
응, 그죠.
그래?
응,
1, 2, 3학년 다.
응,
어, 그렇구나.
응. 왜요?
어?
왜요?
그냥 뭐 물어보는 거지. 어떻게 사는지.
아, 진짜 질투가 있네. 질투가 엄청 많네, 이 사람이.
아니 질투가 아니고 아니 사람들도 궁금해 하거든.
어, 뭔데, 그럼?
넬리가 지금 학교 어떻게 다닐지. 그래서 내가 대신 물어보는 거야.
아니, 자꾸 남자, 여자 이렇게 물어봐서 남자가 많다고 이렇게 하는데.
어. 아니 기본적인 거니까 원래 사람 물어볼 때 남자 여자 이렇게 보잖아. 몇 살? 몇 살이에요? 뭐 친구할 때 몇 살이니? 뭐 남자니 여자니 눈에 보이니까 안 물어보잖아. 근데 내가 거기 못 가니까 물어본 거지.
알았어.
음.
응.
아니 요즘에 넬리랑 잘 못 보잖아 내가.
근데 오빠도 바쁘잖아.
나는 안 바쁜데?
바쁜데? 숙제 많아.
너 항상 집에서 너 기다리는데?
어, 어떻게 하라고, 그럼.
어?
어떻게 하라고, 그럼.
열심히 하라고.
그래, 열심히 하고 있어.
열심히 해라 임마.
열받게 하네, 이 사람이.
그래?
어. 그래서 무슨 말 하고 싶어, 지금? 뭐가 목표야, 이 토론.
아니 뭐 어?
어?
아니 그냥 학교 어떻게 다니는지 궁금해서.
뭐, 재밌게 다니지. 좀 바쁘지만, 좀 숙제가 많고 스트레스 조금 있는데, 술은 한 번만 먹었어.
어, 음, 술도 먹고. 어,
근데 그 반 친구들이랑 이렇게 숙제 같이 하면 좀 조금 더 재밌고,
음, 그래 친하게 지내야지.
음, 그래야지. 오빠, 애기들이야.
응? 애기들이야?
어.
뭘 자꾸 애기들이야.
아니, 너무, 너무 걱정하는 것 같아서, 남자라서.
나보다 14살 어리다.
그러니까,
나보다 제일 어린애 나보다 14살 어린가?
18살이거든요. 거의 모두가.
어.
애기들이야.
그러면은 나보다 14살 어려.
어.
아니, 질투 안 해.
나보다 한,
나는 아니 나 질투 그런 애들한테 질투 안 해. 나 그냥 물어보는 거야.
응, 그래.
학교 생활 어떤지 대충 말해주세요. 나 질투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할 수 있으니까 학생 생활 어떤지 한번 말해주세요.
응. 뭐, 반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조금 더 나, 좀 재밌고, 조금 더 쉽고, 그렇게 하면.
음, 아씨 그놈의 친구들. 아니 궁금해서 내가 <laughs> 어떤 애들인지 궁금해서.
어떡하라고? 당황스럽네.
아이 궁금해서. 어 새끼들.
애기들한테 새끼들이라고 해.
아, 애기들이니까 애기들한테 새끼라고 하지 어른들한테 새끼라고 해 그럼?
나보다 7살 더 어린데.
나보다 14살 어리다.
그니까,
애기들이지. 아니 그거보다 그건 어때 그럼?
뭐,
넬리는 스톡홀름으로 학교 다니고 나는 웁살라로 다니니까 펜들라 하는 건 어때?
음, 음. 뭐, 맨날 아침에 기차 타는 거지.
아침
그래서 한 40분 동안 기차 타고, 거기 내려서 한 10분 동안 학교로 걷고, 음,
40분밖에 안 걸려?
음,
에 그러면 괜찮네.
할만하지.
그럼 한 1시간 조금 더 걸리겠네 집에서 가면?
음, 음. 근데 좀 귀찮은 거는 거기서 지금 공사하고 있어서 이렇게 그 스트레이트로 못 가는데 이렇게 가야 돼.
어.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이 걸려.
학교에 걸어갈 때?
어. 그냥 이렇게 바로 갈 수 있었으면 더 빠를 텐데 약간 이렇게 가야 돼서.
음. 그래 원래 인생은 돌아가는 거야.
오케이.
<laughs>
<laughs> 사오고 싶어?
아니 걔들은 걔들도 통 집에서 올 거 아니야 애기들도.
걔들은 애기들은 기숙사에 사는 것 같아. 거의 근처에.
아 그래?
어. 그래서 애기들 얘들은 약간 파티랑 같은 거 많이 해요. 같이. 나는 여기 가야 돼서 같이 못 하는데.
음, 음.
근데 얘들끼리 거의 기숙사.
아니 너도 파티 했잖아.
그거는 학교에서 한 거야. 약간 큰, 뭐, 그렇지.
그러니까 파티 맞잖아 그것도. 응.
응. 학교에서 약간 큰 행사 했는데.
어.
그치.
술 잘 마셨잖아.
많이 안 마셨어.
그러니까 잘 마셨잖아. 내 말은 난 잘 마셨냐고 물어봤는데.
어, 잘 마셨어요. 네.
잘 마셨잖아.
잘 마셨어요.
어.
네. 맛있었어요. 재밌었어요.
어, 재밌겠다, 학교 생활.
어, 음, 재밌어.
어, 동아리는?
음. 동아리는 아직 가입은 안 했는데 그 가입하고 싶은 동아리가 있어요.
어,
근데 그거는 약간 그냥 오타크? 오타크 동아리야.
다 오타쿠지 뭐. 게임하고 그러면.
그치, 그치. 게임하고 영화 보고 그렇게 하는 거.
오타쿠 동아리 들 거야?
응.
남자 많아? 아니 말을 해. 카메라를 보지 말고.
많지, 많지. 보통 다 남자지.
사람이 지금 물어보는데 왜 자꾸 카메라를 보고 이렇게.
어. 아니, 귀찮게 해서 계속 남자, 남자 많아? 남자 많아? 질투가 진짜 장난 아니네, 이 사람이.
어?
질투가 진짜 장난 아니네, 아니네, 이 사람이.
나 원래 질투가 없었는데 스웨덴에 와서 좀 질투가 많아졌어.
나를 안 믿어?
아니 믿는 거랑 질투랑은 좀 다르지. 그냥 부러워서 그렇지.
진짜.
걔들이 계속 같이 있으니까.
걔들, 아, 나 좀,
아니 나 전혀 걱정 없어. 나는 걱정이 없는데 그냥 장난치는 거야.
어, 진짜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는 난 약간 왕따인 것 같아요, 지금.
어, 그래 보이더라.
친구가 없어. 가라, 가라.
아니 그게 좋은 거야. 원래 학교, 학교, 집, 학교, 집 이렇게 하는 사람이 성공한대.
눈 저기 있다. 어, 나 그렇게 하고 있지, 지금.
Success. 음.
집에 가서도 공부하고.
아니, 그건 당연한 거지. 학생이 공부하는 건 당연한 거잖아.
그거 내 삶이야, 지금.
학교 생활 잘 해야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어.
음,
요즘에 계속 핸드폰에 연락이 많이 와서.
음.
어,
귀찮게 너무 많아.
어.
나도.
근데 나는 뭐야 질투일 수도 있는데
그니까. 질투 많은 것 같아.
<clears throat> 질투일 수도 있는데 뭐라고 장난삼아 말하는 거지.
음,
음. 걔들 한번 집으로 데리고 와 다 빠따 한번 치게. 장난이고 질투는 아니고 그 새로운 친구들 만나니까 나도 좀 궁금하긴 해.
음, 음.
근데 그 친구들은 너무 어리니까 나랑 좀 갭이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래서 나도 친구 되기 좀 어려운 것 같아. 너무 갭이 커서.
음, 음,
약간 저랑 이야기하는 법이 좀 달라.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랑 갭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뭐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내가 또 만날 수 있으니까.
음, 그래.
음.
그런 기회가 있을까?
보통 없겠지.
음,
뭐 내가 니네 학교로 놀러 가지 않는 이상 없겠지.
그렇게 지나지도 않아요. 여기 초대하는.
그러니까 뭐 학교 생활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음, 오케이, 오케이.
질투하는 거 아니고.
빠따, 야구 빠따 하나 살까? 배트? 야구 배트? 집에 오면 애들 치게?
무섭네, 이놈이.
장난이지.